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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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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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왔습니다. 아우, 오, 오, 이야, 역시 감성돔이네. 아. 예, 드디어 풍화리의 감성돔 카고 시즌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숙성밑밥을 오늘 가지고 나가서 낚시를 할 건데, 일단 저는 밑밥에 진심입니다. 그 숙성밑밥 제조하는 거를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크릴을 숙성밑밥 제조하는데 제일 먼저 크릴이 들어갑니다. 크릴. 근데 크릴을 너무 많이 넣어도 안 좋습니다. 작게 넣어도 안 되지만은 적당하게 크릴을 넣고, 그 다음에 집어제, 이거 2인용 기준입니다. 집어제를 넣은 다음에 곡물이 가장 중요합니다. 곡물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숙성밑밥에는 거의 곡물 밑밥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여기에 이제 옥수수를 첨가를 해줍니다. 옥수수를 첨가해주고, 밑밥이 지금 나올 때는 약간 축축합니다. 이 축축한데 숙성되는 과정에 곡물이 여기에 있는 수분을 쫙 빨아 당깁니다. 쫙 빨아 당겨 가지고 나중에 고슬고슬 하면서도 손으로 잡았을 때 잘 뭉쳐지고 잘 풀어지게끔 숙성되는 과정에 그렇게 밑밥이 변합니다. 그래서 응달에다가 저희들이 이틀에서 3일 정도 숙성 과정을 거칩니다. 아, 오세요. 오셨어요. 예.
안녕하세요.
아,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오늘 저는 4자로 한 세수?
에? 세 마리?
4자 3마리 내 혼자.
<laughs> 나 한 10마리 생각했어.
니 10마리. 와, 역시 감성돔. 야.
세 마리 너무 소박한데.
알았다. 니는 오늘 니 오늘 10마리.
<laughs> 저 10마리.
아, 난 오늘 4자만 3마리. 난 큰 걸로.
예. 예. 조금 있다가 자, 현장에서 뵙시다.
네, 알겠습니다.
예, 밑밥 챙겨서 가셔야죠.
여기가 통영 풍화리에 있는 수월마을입니다. 자, 오늘 나가서 화이팅 해보시다. 화이팅!
화이팅!
오늘 그러면 가는 출조지는 어느 쪽입니까?
오늘은 지금 가는 어장이 가리비 어장인데, 그 가리비 어장에 지금 고기가 엄청 많이 붙어 있습니다. 예.
아, 가리비 어장 밑에 그 뭐 감성돔이 먹을 수 있는 어떤 뭐 새우라든지 갑각류 이런 것들이 많이 지금 서식을 하고 있나 보네요.
네, 예. 뭐 그런 어패류 쪽에 있는 어장들이 이제 뭐 이런 미생물들이나 뭐 미끼들이 많이 분포가 되어 있다 보니까 감성돔이 서식하기도 좋고, 그리고 또 밑에 지형이 가리비층 자체가 어둡기 때문에 고기들이 서식하기가 좋습니다.
아, 오늘 제가 사용할 카고채비는 우리가 흔히 갯바위 낚시 다니실 때 쓰시는 뭐 1호대에서 2호대 사이 낚싯대면은 어떤 데든 상관이 없지만 저는 1호대를 오늘 사용하겠습니다. 1호대에 4000번에서 5000번 정도 릴을 사용하시면 감성돔 카고 낚시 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채비는 이 카고 전용 채비인데 요즘 에스테르 라인이 아마 핫하고 많이들 사용을 하실 겁니다. 이 에스테르 라인을 가지고 카고 채비를 자작을 해 왔는데, 이렇게 구김이 갔을 때 펴면 채비가 쫙 펴지는 이런 좋은 특성 때문에 에스테르 라인을 가지고 카고 채비를 만들어서 왔습니다. 카고는 오늘 사리 물때인데 물이 세면은 30호 기준으로 40호로 올라갔다가 물이 약해지면 20호로 내려가는 40호, 20호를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용을 할 겁니다. 그리고 바늘은 감성돔 바늘 5호, 6호 정도 사용을 하고 목줄은 기본 3호 출발입니다. 씨알이 굵은 씨알이 나오거나 뭐 참돔이 간혹가다 이 포인트에 참돔이 대형 60급 이상 되는 게 간혹 나오는데, 참돔이 낚이면 목줄 호수를 한 4, 5 정도로 높일 생각입니다.
감성돔 낚시는 될 수 있으면 이제 물돌이 시간대가 입질 확률이 제일 높기 때문에 물돌이 시간에 맞춰서 오면 뭐 크게 조항에는 상관이 없습니다. 뭐 아침에 일찍 오면 이제 자리 잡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풍화리 시기 같은 경우는 뭐 어딜 가든지 고기가 잘 무니까 뭐 아무 때나 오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선장님 왜 이래 늦게 나오셨어요?
선수는 물때 맞춰와야지.
아,
자, 이제 날물 만조 시간이 9시 조금 넘는데 지금 벌써부터 날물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요때가 지금 고기가 제일 많이 입질할 시간이니까 조금 집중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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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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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아, 왔습니다.
빨리 당겨야 돼. 요 중간에 올라오다 걸립니다. 빨리 당겨야 돼. 예.
아우, 오, 오, 저리대 꾹꾹꾹꾹.
오, 좋다, 좋다, 좋다.
왔습니다. 얼마 만에 보는 감시 손맛입니까?
저도 왔습니다.
오, 이야, 역시 감성돔이네. 감시입니다. 올해 첫 감시입니다.
축하합니다.
예.
왔습니다.
고기 있네.
있어요.
<laughs> 고기 있네.
<laughs> 고기 뺐어. 아, 고기 뺐어요. <laughs> 이야. 아.
철수!
<laughs>
통영 풍화리권으로 지금 오시면 이런 당찬 감성돔 손맛을 양끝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더블 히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트리플이네, 트리플.
트리플입니다. 트리플. 보통 지금 요 시간대가 피크 시간이니까.
나 크릴 썼는데.
난 고무시스.
미끼는 다양하게 준비하는 게 유리합니다. 세 가지 정도는 기본적으로 감성돔 낚시 올 때 미끼를 준비를 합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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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예, 쭉 가져갑니다. 쭉.
아, 감시네.
지금은 감시가 <clears throat> 이렇게 바늘을 거진 삼킵니다. 삼켜. 그렇기 때문에 굳이 챔질을 안 해도,
카고 낚시는 낚시를 시작해서 처음 1시간 정도는 부지런히 밑밥을 투척을 해서 밑밥을 바닥에 쌓아 놔줘야 됩니다. 그래야 집어가 잘 되고 집어도 빠르게 됩니다. 집어가 돼서 고기가 낚이고 난 후에는 조금 그거보다 시간은 간격을 두어서 밑밥을 투척하셔도 되는데, 처음 낚시 시작했을 때는 밑밥을 자주자주 갈아서 밑밥을 쌓아두어야 집어가 잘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집어를 시킬 때 뭐 고기가 물든 안 물든 일단 무조건 5분에 한 번씩은 무조건 갈아줍니다. 그때 이제 입질이 도기 시작하면 이제 입질을 들어올 때 한 번씩 갈아주고, 될 수 있으면 초반에는 5분에 한 번씩 무조건 물든 안 물든, 고기 안 물든 안 물든 5분에 한 번씩은 무조건 해주는 게 집어 효과에 도움이 좋습니다.
아침에 저희들이 숙성 밑밥을 가져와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 숙성이 잘 된 밑밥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고슬고슬 이랬습니다. 이게 고슬고슬한데 이게 잘 안 뭉쳐지는 게 아니고 손으로 딱 잡으면 뭉치면 딱 이렇게 잘 뭉쳐집니다. 잘 뭉쳐지고 바닥에 내려갔을 때 이 카고에 당겨서 내려갔을 때 바닥에서 이렇게 고슬고슬해야 잘 풀리겠죠. 그죠? 잘 뭉쳐지고 잘 풀리게끔 만든 게 숙성 밑밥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집어가 되면 고기도 잘 안 빠져나갑니다. 저 바닥에 곡물이 비중이 있기 때문에 바닥에 이제 쌓이기 시작합니다. 일반 크릴만 사용하게 되면 크릴은 조류 따라서 흘러내려가 버립니다. 계속 가면 갈수록 내가 낚시하는 곳과 곳의 집어가 계속 깨지는 거겠지. 집어층이 계속 멀어지는 겁니다. 여기 가리비어장.
가리비 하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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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이것도 이거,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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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렇게 박았을 때, 예, 이 보십시오. 이 지금 초리대가 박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박았을 때 가서 확 채면 안 됩니다.
왔어 왔어 왔어.
그럼 낚싯대가 세동가리가 납니다. 이렇게 갔을 때 천천히 그냥 스무스하게 이렇게만 해줘도, 예, 이렇게만 해줘도 챔질이 다 됩니다.
더블 히트. 더블 히트.
자, 축하합니다.
한투제입니다.
저는 백조기입니다. 저는 백조기.
오, 사이즈 좋습니다.
오, 감성돔 축하드립니다.
사이즈가 좋습니다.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큽니다. 참게지렁이로. 요 근래에 이제 나가신들 손님들이 크릴보다는 참게지렁이에 입질이 빠르다고 해서 저도 오늘 계속 참게지렁이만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준수한 씨알입니다. 이끌림도 정확하게 입술에 되었습니다. 왔다! 우와,
오, 대가 간다. 오, 대가 간. 대를 쑥 가져가네.
오, 이 사이즈 좀 된다. 이야!
이러니까 현지꾼한테는 못 당하는 겁니다.
아, 이것도 사이즈 괜찮다. 제가 아까 얼마나 던지는 거 보셨죠? 멀리, 멀리 던지십시오, 멀리. 오, 사이즈 좋습니다. 빵빵합니다. 빵빵합니다.
발이 토실토실 올랐네.
옆에 빵 보십시오, 빵. 작지만 체구가 좋습니다, 체구가. 자, 정확하게 들어갔죠. 네, 바늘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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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습니다. 이렇게 박을 때 가서 확 채면 안 됩니다. 채면 낚싯대 부러집니다. 이럴 때는 그냥 가서 살짝 이렇게 챔질만 해주면 됩니다.
아, 내 자리에서 고기 빼먹시네.
예, 아, 가져갑니다. 아, 왔어요.
그거 내 자리였는데. 아,
참고로요, 이거는 옆에 사장님 자리였습니다. 어우, 씨알도 좋은데요. <laughs>
크면 배 아픈데. <laughs> 나보다 크면 배 아파. 뜰채가 필요하겠습니다. 사포시 떠드리겠습니다.
요것도 우리 또 친분 있는 박 과장님 감압을 했습니다. 감압 올릴 때 박 과장님 전문 용어 감압. 부레가 안 튀어나오게.
축하합니다.
장타에서 받으신 거네요?
이제 장타 사장님 포인트 선점에서 <laughs> 한 마리 낚아먹습니다.
아주 중요한 팁 중에 하나가 이 카고 기둥줄입니다. 이 기둥줄이 꼬불꼬불 이렇게 말려가 있다든가 이러면 입질이 들어와도 굉장히 입질이 예민하고 까탈스럽게 들어오고, 이 카고 기둥줄이 이렇게 쫙 펴져가 있으면 입질 들어올 때 시원하게, 아까 초리대 처박는 거 봤죠? 그런 식으로 시원하게 갖고 가서 박으니까 이 카고 기둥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카고 기둥줄을 가지고 다니실 때 겨울에 보면 이게 이렇게 말린 상태에서 잘 안 펴져 가지고 약간 이렇게 굽은 상태에서 사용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겨울에는 특히 감성돔들이 저수온으로 인해서 먹이 활동이 예민한데, 그럴 때일수록 이 카고 줄이, 기둥줄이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그 입질 받는데 중요한 팁으로 작용합니다. 아, 예. 상사리 아가야가 왔습니다. 아가야가. 여기 풍화리가 참돔 산란장입니다. 감성돔 산란은 저 위쪽에 안쪽 유흥 내만에 가사지만은 참돔도 이 근처에서 산란을 하고 저 나무역 위쪽에서 산란한 그 개체들이 내려오면서 여기를 거쳐서 먼바다로 빠져나가는 길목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 되면 이 작은 참돔도 올라오지만은 대형 참돔도 가끔 올라옵니다.
어, 다 왔어. 오, 자기야.
우와, 뭔데?
감시다. 크다.
오, 제 전부 중에 제일 크겠다.
야.
우와, 오케이.
이거.
오, <laughs> 오, 오,
와. <laughs> 요, 자기 화났다, 지금.
화났나. <laughs> 손맛 좋았지? 오, 자기 걸린 줄 알았잖아.
어, 나는 걸린 줄 알았다. 너무, 너무 힘이 좋아가지고.
<laughs> 4자쯤 되면 그 정도 된다. <laughs> 야.
어,
자, 12시를 넘겼습니다. 오늘 아침에 좀 느지막하게 여유있게 들어와서 낚시를 12시까지만 하고 철수하는 걸로 해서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물은 잘 가고 있습니다. 아직 입질 타이밍은 아직 남아있지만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풍화리 시즌은 이제 시작입니다. 시작이고 앞으로 11월, 12월로 넘어서면서 대물 시즌이 다가오기 때문에 카고 낚시에서 아마 카고 낚시를 하시게 되면 대물 감성돔을 만날 확률이 가면 갈수록 높아지기 때문에 이쪽 오셔서 감성돔 손맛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이 방송 나갈 때쯤이면 완연한 시즌이겠네요.
네, 지금부터 시작이니까 지금은 이제 잔잔한 마리수가 지금 많이 나오고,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중치급부터 해서 대물까지 뭐 5자 이상 뭐 기록할 수 있는 고기까지 나오니까 지금부터 꾸준히 이용하시면 인생 고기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저희 건가요?
그래.
그리고 낚은 감성돔은 전부 독거노인 돕기에 기부를 할 거거든요. 네, 마치고 지금 나가서 산양읍 사무소에 가서 사회복지과에 지금 바로 기부하러 갈 겁니다.
자, 저희도 저번에 기부해봤는데 기분 좋더라고요.
저희도 기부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기부하고 앞으로도 자주 저희가 낚시해서 잡은 생선을 저희가 기부할 수 있도록 할게요.
몇 수나 있습니까?
오늘 5수 했습니다.
오우, 씨알도 좋네요.
40 나오더라고요.
오,
40.
오늘 대체적으로 입질은 시원하게 하는 편이었고요. 어제는 솔직히 이제 설 걸리는 거랑 빠지는 게 많았는데 오늘은 대체적으로 바늘을 다 삼키는 편이었거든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잡아가지고 좋은 일 하시고 복 받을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가지고 가시죠.
기분 좋습니다.
예. 안에 바늘이 삼켜가지고 바늘이 혹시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 주의를 당부하셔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어르신들께 전달해.
고맙습니다. 행사도 잘 마쳤습니까?
예, 잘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